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열왕기하 십칠 장 호세아입니다. 호세아 왕은 이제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지요. 이 호세아 왕. 호세아 왕이 이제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아하스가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했죠. 어, 그 이후에 이제 앗수르가 쳐들어오면서 어, 이제 이스라엘을 어, 집어삼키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어졌습니다. 자, 이제 우리 그 본문을 보면서 어, 호세아 아, 서에, 호세아 때에 멸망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아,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유다왕 아하스, 음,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호세아가 왕 되고 나서 구 년 만에 망했다 이 말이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래도 조금 기질이 난 좋았다 이 뜻이죠. 그냥 악을 행했다 그랬습니다. 삼 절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조공을 드리다가 그가 애굽 왕 소에게 사자를 보내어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조공을 바치다가 계속 조공을 드려서 망하지 않았을 건데 조공을 바치다가 앗수 애굽 왕 소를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조공을 안 드렸어요. 어, 이때 선지자들이 그러면 안 된다고 막 이야기했습니다. 앗수르, 어, 애굽을 의지하지 마라. 아, 앗수르에게 에, 하나님께서 그 계획이 있다. 포로로 잡혀갈 거다. 이런데도 고집을 부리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빨리 망하게 됩니다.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괜히 이러다가 옥에 간 겁니다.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습니다. 두루 다니다가 사마리아에 와가지고 앗수르가 삼 년간 에워싸 있습니다. 아, 그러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고 가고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랬습니다. 자, 우리 지도 한번 보고 어, 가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쳐들어와 가지고요. 이렇게 와서 쳐들어와서 어, 이제 애굽을 의뢰, 의뢰를 할 때 아, 애굽 왕 소를 의뢰를 했죠. 그때 이렇게 쳐들어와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포로로 어, 사마리아에서 이제 포로를 잡아가지고 쭉 데리고 내려오면 고산이 여기입니다. 고산, 또 어, 하볼이라는 데가 여기거든요. 하볼과 메대 이쪽으로 이주를 시킨 거예요. 예, 예, 그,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주시키고요. 또 뒤에 이렇게 보면 이제 아와와 아, 하맛, 하맛, 아, 그 다음에 스발와임이라는 이곳에 에, 이제 이주시키고 나서 이쪽 지역에, 이 지역에 파란 이 동그라미 해놨죠. 요 지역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사마리아에 에, 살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가 이제 뭐 이제 혼합이 돼버린 거죠. 어, 이 혼합 때문에 말미암아 사마리아의 순수 혈통이 무너졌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어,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아, 그래 고을에 두고 이 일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왜 일이 벌어졌냐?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고 또 다른 신을 경외하며, 하나님 안 섬기고 출애굽시켰는데 다른 신을 경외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규례를 어, 행하는 겁니다. 엉뚱한 짓이죠. 하나님 시키는 건 안 하고 다른 신들을 이렇게 섬긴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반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이제 산당을 많이 세우고 모든 산 위에 푸른 나무 아래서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이런 거가 됐기 때문에 망했다고 지금 설명합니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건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어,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고 십이 절입니다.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뭐 가만히 그 선지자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다 내가 너희 조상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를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그렇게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하였으나 그들이 어째요? 듣지 아니하고 이랬습니다. 그들이 십사 절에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 조상들의 몫같이 하여, 망한 이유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규례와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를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몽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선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여러 가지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해도 결국은 이렇게 에, 좀 사단의 에, 종이 돼서 이런 일을 저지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보세요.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laughs> 야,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한 게 아하스 왕 아니습니까? 그런 왕도 유다 왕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했고, 어, 이스라엘 왕은 뭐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빈번히 했겠죠. 복술과 사술을 행하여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 경노하게 함으로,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 그의 앞에서 제사하거니 아, 하시 아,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 남은 자가 없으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이유를 쭉 설명하는데, 이것은요, 우리가 이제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면요, 지금 와서 이스라엘이 잘못했기 때문에 멸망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아, 하나님을 아무리 잘 섬기려고 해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이다. 음? 지금 뭘 얘기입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타락한 인간이다. 절대로 의인은 어, 인간은 의인이 없다. 하나님을 떠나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해도 잘 섬길 수가 없는 상태, 멸망한 우리 인간의 본래의 상태가 이러하다는 것을 여러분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크게 보셔야 됩니다. 전체 성경을 보면서 이 복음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과 유다가요, 지킬 능력이 있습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순종할 능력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무슨 뭘 설명하기 위함이냐? 이스라엘이 봐라, 아무리 선지자를 보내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징계를 쳐도 어? 계속해서 격결로 갈 수밖에 없다. 이게 인간이다. 본래 인간은 타락해서 이 상태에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필요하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한 메시지라는 것을 오늘 이 이유들을 쭉 보면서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보면 좋겠습니다. 자, 십구 절입니다. 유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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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할 거 없지요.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꾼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왕으로 삼았더니, 찢어 나누니까 여로보암의 왕으로 삼았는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가고 큰 죄를 범하게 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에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쫓아내신지라. 이스라엘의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이게 본래 우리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래의 모습이 이러하다는 걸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앗수르 왕 바벨론의 구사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제 아까 그 잡아갔지 않습니까? 잡아갔는데 이제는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해 애굽 여러 성읍에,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우리 지도 한 번 더 볼게요. 아까 이게 보니까 이렇게 잡아갔다 않습니까? 아, 이렇게 잡아갔는데 아, 빨간 거는 이렇게 빨간 선 잡아가는 거예요. 잡아가가지고 고산과 하볼과 메대에 갖다 두었는데 에, 그 대신에 이제 아와와 히맛과 요 하마, 히맛이 여기 있습니다. 하맛과 아, 스발와임이라는 요 지역에서 어, 사람들을 데려다가 아, 사마리아에 살, 살도록 그렇게 이제 여기 삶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인들이 혼혈이 돼버려요. 이 혼혈이 되어서 그렇게 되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을 여기서 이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했다. 그래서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랬죠. 이십오 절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어, 거주할 때 여호와 경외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하나님 경외하니까 몇 사람 죽였어요. 그래 놀래가지고 어 이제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이르, 어, 이릅니다. 왕께서 아, 사마리아 여러 성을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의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어, 그들이 신, 신이 사자들을 그 가운데 보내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여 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제 이제 이주해 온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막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부탁을 합니다. 아이고 앗수르 왕이여, 어, 여기 하나님 법 섬기는 사람을 몇 사람 좀 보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법 섬기는 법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우리를 많이 죽였습니다. 참 이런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없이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죠. 어, 그래가지고 그랬더니만은요, 앗수르 왕이 명령을 했습니다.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 사로잡아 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에 데려가되 에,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나님 섬기는 방법 가르치라 하면서 앗수르가 포로로 잡아갔던 제사장을 하나 보낸 겁니다. 그래서 이에 사마리아에 사로잡아간 제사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면서 어 이제 베델에 살면서 어 어떻게 여호와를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그랬거든요. 어 베델은 어 이제 저 밑에 밑쪽에 있는 어 그 지역이죠. 그 베델에 살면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이렇게 가르쳐 줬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가르쳐 줬으면 가르쳐 준 대로 했냐? 그게 아니라 짬뽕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나 각 민족이 자기 각자의 신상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뭐 여러 산당에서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에게 거주한 성읍에 그렇게 하여 그게 짬뽕이 되는 거예요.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버넛을 만들고 굿 사람들은 어 네르갈을 만들고 하맛 사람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그러니까 이런 엉뚱한 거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어 이 사람들이요, 이 엉뚱하게 이렇게 섬기는 거야. 어, 자기들이 자기들이 섬기는 신들을 다 섬깁니다. 그래서 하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아, 다르닥을 만들었고 자기들이 만드는 신들을 하면 어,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 멜렉과 아남 멜렉에게 드렸으며, 이 짬뽕이 다 돼버린 겁니다. 아무리 뭐 할래도 안 되는 겁니다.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 사람을 산당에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던지 그 민족의 풍습대로 자기의 신들을 섬겼더라. <laughs> 그게 참복이 다 된 거예요. 이제 막 이 포로로 잡혀가고 이제 이렇게 되 원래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여러 오늘 어, 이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영화 경외하지 아니면 이 본래 우리의 모습이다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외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겨, 경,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삼십칠 절입니다. 또 여호와를 어, 또 여호와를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어, 율례와 법도와 규례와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에게 경외하지 말며. 이걸 이렇게 말, 말씀한 거예요. 또 내가 너희에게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제대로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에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이제 이러면서 호세아 때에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그 멸망한 이유와 아 그들이 이주 가서 어디서 살았다 또 어디 사람들을 여기서 데리고 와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뭐 전혀 안 섬기니까 하나님이 야, 내 좀 내 섬겨야 된다고 여호와 사자 보내가지고 몇 사람 죽여도만 놀래가지고 이제 포로로 잡혀갔던 앗수르에게 부탁을 해서 제사장 하나를 데리고 왔지만은 뭐 그, 그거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인간 제사장이 와가지고는 회복이 안 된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시는 것만이 해결된다는 것을 이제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십칠 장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십칠 장이 호세아 아닙니까? 호세아. 호세아로 멸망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우리가 어 이제 그 선지자를 주고 이렇게 살펴보았죠. 선지자. 선지자인데 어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어 이 도표가 어디 있나? 어 복습을 해볼 건데 이 어떻습니까? 이제 그 우리가 이게 그 외울 때에 어 이제 그 우리 팔 장.
열왕, 이제 열왕기하 팔 장에서 오바댜가 제일 먼저 활동을 하죠. 오바댜. 오바댜 되면 누굽니까? 십삼 장에 나오는데 요나. 오, 바다에 요나가 빠져서 그 다음에 십사 장에 뭡니까? 야호 안 하고 아호 했다 그랬죠. 아모스, 호세아. 그죠? 야호 아니고 아호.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장에는요, 이스라엘이 끝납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망해버렸어요. 그럼 유다밖에 안 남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멸망하고 나서 유다는, 유다에게 선지자를 많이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막 설명을 합니다. 설명하고 이런 설명을 하는 것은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설명하면서 봐봐라, 너희들이 이렇게 타락했는데 너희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보낼게 하는 이야기를 집중적으로 이 선지서를 통해서 하는 것이죠. 선지자를 통해서. 그래서 호세아서가 끝나고 나면 이제 우리가 십팔 장 들어가기 전에 십팔 장부터 이십 장은요, 히스기야 이야기거든요. 물론 히스기야를 공부하고 나서 우리가 요 성경을 공부해도 됩니다만은 십칠 장을 여기 이제 일단 단락을 짓고 나서 우리가 요엘, 이사야, 아, 미가, 나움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어, 이제 에, 미가, 나움 하는데 에, 에, 이걸 갖다가요, 어, 이제 에, 그 열사, 열사 미나, 아, 이렇게 하세요. 미, 요, 열사 미나, 열사 미나. 사는 이사야거든요. 아, 열사, 아, 요리미나, 요리미나 이래도 되고요. 요리미나. 예. 그래서 이사야를 사로 우리가 보기 때문에, 그래서 미나, 미나는요, 누구 미냐? 누구 미냐? 망했는데 누구를 미냐? 이 말이에요. 누구 미냐? 목사를 미는 게 아니고 열사를 미는 거예요. 그 열사 미나! 이렇게 외우세요. <laughs> 제가 그렇게 외우세요. 뭐 열사미나, 목사미나가 아니고 열사미나. 예, 이제 이스라엘이 망했는데 누구 미나? 요, 열, 목사미냐? 열사미냐? 그래, 열사미냐? 요엘, 그 다음에 이사야, 아, 미가, 나움. 그거 이제 요 네 성경을 이제 이제부터는요 유대, 유대, 유다의 선지자들입니다. 유다의 선지자. 아까 우리 그 요나, 야아호는 이스라엘의 선지자예요. 이 세 명은. 그 외에는 유다 선지자입니다. 전부 다 유다 선지자인데 이제 열사미나 되겠죠? 어, 목사미나가 아니고 열사미나. 어, 이스라엘이 망했는데 누구 미나? 목사미냐? 아니다. 열사미냐? 그래 열, 요, 요, 요엘서, 어, 이사야서, 어, 미가서, 나움 이렇게 우리가 아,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요엘서를 보도록. 요엘서 재미있습니다. 요엘, 요엘 아주 재미있는 성경입니다. 요엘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